안녕하세요. 문선생입니다. 오늘은 동사 은 것 같다를 공부해 보겠습니다. 은 것 같다는 받침이 있을 때 은 것 같다, 받침이 없을 때 니은 것 같다 로 말하면 돼요. 먼저 동사를 같이 읽어봐요. 먹다, 먹은 것 같다. 마시다, 마신 것 같다. 듣다, 들은 것 같다. 가다, 간 것 같다. 살다, 산 것 같다. 상처받다, 상처받은 것 같다. 뒤처지다, 뒤처진 것 같다. 은 것 같다는 여러 상황으로 미루어 과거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추측함을 나타내요. 일 번. 어제 모임에 사람들이 많이 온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많이 왔다고 추측했어요. 이 번. 형이 저한테 상처받은 것 같아요. 형이 어, 나한테 상처받은 것 같다고 그렇게 추측했어요. 생각했어요. 은 것 같다는 상대방에게 말하는 사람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좀 더 부드럽게 또는 겸손하게 말하는 느낌이 있어요. 일 번. 비가 온 것 같아요. 비가 온 것 같다고 추측해서 말하기도 했어요. 그런데 말하는 사람이 비가 온 것을 분명히 알면서도 부드럽게 표현하기 위해서 비가 온 것 같아요 라고 말하기도 해요. 이 번. 밥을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밥을 많이 먹은 것을 추측하여 말하기도 했지만 많이 먹은 것을 부드럽게 또 겸손하게 말할 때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.
근데 도리어 저는 형한테 화를 내고 심한 말을 했어요. 형이 저한테 상처받은 것 같아요. 어떡하면 좋을까요?
누나가 내 사연 읽어줬어.
근데 도리어 저는 형한테 화를 내고 심한 말을 했어요. 형이 저한테 상처받은 것 같아요. 어떡하면 좋을까요?
누나가 내 사연 읽어줬어.
근데 도리어 저는 형한테 화를 내고 심한 말을 했어요. 형이 저한테 상처받은 것 같아요. 어떡하면 좋을까요?
누나가 내 사연 읽어줬어.
멀어지는 기분. 너의 세계와 내 세계가 점점 분리되는 기분. 너는 저만치 앞서 있고 나는 어쩐지 한참 뒤처진 것 같다. 멀어지는 기분. 너의 세계와 내 세계가 점점 분리되는 기분. 너는 저만치 앞서 있고 나는 어쩐지 한참 뒤처진 것 같다. 멀어지는 기분. 너의 세계와 내 세계가 점점 분리되는 기분. 너는 저만치 앞서 있고 나는 어쩐지 한참 뒤처진 것 같다.
와주셔서 감사해요. 시간이 딱 뉴스 끝나고 바로 오신 것 같네요.
어. 아, 너 엘비에스 들어갔단 얘긴 들었는데. 할만해?
와주셔서 감사해요. 시간이 딱 뉴스 끝나고 바로 오신 것 같네요.
어. 아, 너 엘비에스 들어갔단 얘긴 들었는데. 할만해?
와주셔서 감사해요. 시간이 딱 뉴스 끝나고 바로 오신 것 같네요.
어. 아, 너 엘비에스 들어갔단 얘긴 들었는데. 할만해? 오늘 경기 치열했습니다. 가장 어려웠던 순간이 언제였습니까?
음... 지금인 것 같습니다.
오늘 경기 치열했습니다. 가장 어려웠던 순간이 언제였습니까?
음... 지금인 것 같습니다.
오늘 경기 치열했습니다. 가장 어려웠던 순간이 언제였습니까?
음... 지금인 것 같습니다.